제 말 한마디에 웃어주시고 그럴 때 가장 뿌듯하고.
하룬이가 제일 행복해야 하는 거를 해야지 우리도 행복하는 거죠.
태어나서 70, 80까지 고생을 그렇게 했지만은 지금은 나는 행복하다.
청소년들이 행복한 나라가 됐으면 저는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19살 성동 글로벌 경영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소망이라고 합니다. 정말 많은 학원들을 다니고 있고요. 지금은 보컬 학원에 갈 예정입니다.
너무나 소중한 사람, 지금의 나보다.
제 꿈이 배우이거든요. 배우가 노래도 잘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보컬도 배우고 있습니다. 막상 들어가서 찍으려니까 두 번째 그 종이 길다. 생각보다 길다. 뭔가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어른들의 세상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간 거잖아요. 성장을 해야 되는 나이가 되는구나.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청소년들에 관한 뉴스를 되게 관심 있게 보는 것 같아요. 청소년 자살, 비행 청소년, 학교 폭력도 되게 심각해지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좀 더 나아지길 바라고 청소년들이 행복한 나라가 됐으면 저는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이 알파고 시나씨이고요. 한국에 온 지 20년 됐고 중동 소식을 전하는 프리랜서 기자 겸 유튜버 겸 코미디언 겸 작가. 바로 세계적인 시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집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거든요. 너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나라들에서 친구들이 와서 같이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하룬한테 소개를 해줘요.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은 좀 약간 대화를 하고 세계를 보는 좀 시선 좀 넓어봤으면 좋겠어요. 첫 투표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짝 좀 약간 쳐다보죠. 뭐지? 살짝 신기해했죠. 선거 제도가 좀 약간 다르거든요. 그 지역구하고 전국 비례대표구가 동시에 있는 거는 드물한 일이에요. 선거 제도가 제일 좀 약간 합리적인 건 대한민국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웬만한큼 제도에서 제일 합리적인 부분 가지고 온 것 같아서. 이제 아시다시피 저출산 문제도 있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지하 자원도 없으니까 우리의 유일한 이제 지하 자원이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좀 약간 아이들이 더 잘 클 수 있는, 그리고 창의성이 있는 교육 제도가 조금 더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성함은 김갑녀, 38년 5월 3일생, 88인데 나는 88이야 지금 88하게 88해 이렇게 그렇게 농담을 하고 그러죠. 지금 진짜 여기가 나에게는 큰 행운의 터전이죠. 일성중고등학교가. 여기 오면 친구들 많고 또 선생님들이 잘해주시고 얼마나 좋아요. 공부는 못해도 수업을 들으려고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지금 태어나서 70, 80까지 고생을 그렇게 했지만은 지금은 나는 행복하다. 지금 좋아하는 건 국어하고 역사밖에 없어요. 제일 재밌고 또 역사 시간에도 제일 행복해요. 그때가 제일 원래는 외정 때 태어났잖아요. 8살에 1학년 들어갔어요. 2학기 때 해방이 됐잖아요. 살다가 보니까는 한글 배울 길이 없었어요. 그래도 이놈 공부해야죠. 한이 맺힌 거예요. 어디 가면은 맨날 뭐 써달라고 그래야 되고 부탁을 해야 되고 하니까는. 그러고 있는데 누가 좋은 데를 가재요. 어휴, 세상을 얻은 것 같아요. 아주 진짜 천하를 얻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 80에 입학을 또 해가지고 이제 이 학교에서 이제 졸업을 했어요. 이제 <laughs> 아유, 차이점 많죠. 무슨 막 뇌물을 먹이가면서 저렇게 해야 되나 싶은 게 참 안 좋더라고요. 요번 선거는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 이 나이로서 뭐 바랄 거예요. 뭐가 있겠어요. 근데 노인네도 살기 좋은데 젊은 사람들이 힘든 거예요. 일자리가 많이 없어요. 우리 손자들도 지금 있는데 취직을 많이 해서 일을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우리나라가 발전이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래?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안녕하세요. 저는 안성시립남사당에서 줄을 타고 있는 얼음산이 서주양입니다. 줄타기를 얼음이라고 해요. 이 얼음 위를 걷는 것처럼 조심스럽고 위험하다고 해서 얼음이라고 하는데 기예를 하는 사람들을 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얼음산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너무 어릴 때여서 왜? 라는 의문이 아직까지도 들기는 하는데 뭔가 끌리고 좀 내 팔자가 아니었나 생각하고 있어요. 바쁜 현대사회잖아요. 그래서 우편으로 날라오는 그런 부분들을 사실은 못 볼 때가 되게 많아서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뭐 어떤 인물이 후보로 나오셨는지 얼굴 한번 더 보고 그래도 그 시대의 좀 상황이 아무래도 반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 시대에서 이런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의 예술 문화가 보존되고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예술 문화가 우리 대한민국의 얼굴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하면서 앞으로 더욱더 계승 발전될 수 있도록 좀 젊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어요.